네, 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. 금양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바로 좀 부탁드리고요. 전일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하루 쉬었습니다. 사실 영상은 찍었는데 내용이 좀 무겁다 보니 올리지를 못했어요. 최근 한 사 일 동안 외인들이 금양을 순매수했습니다. 뭐 순매수 규모가 적지는 않았어요. 기타 법인과 금융투자도 조금 순매수를 했지만 개인과 외인들이 물량을 던지면서 의미 있는 반등은 나오지 못했습니다. 월요일 상승분을 정일, 전일 육 퍼센트 다시 상승하면서 만 삼천 원대를 복구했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 정도거든요. 약보합 수준으로 머물고 있습니다. 지수는 나쁘지 않아요. 최근 국내 시장은 어, 트럼프 말 한마디에 좌지우지되고 있습니다. 어, 댓글에 그 머구리님께서 어, 이제 생산, 매출 확신이 없어서 더 이상 불안해서 털었다, 이런 내용을 알려주셨더라고요. 또 뭐 개개인의 투자 판단에 맡겨야 될 시점이라 저도 뭐 이만 원대 그리고 반등이 강하게 나올 때는 비중을 축소하세요. 아, 그리고 이제 손실이 크지 않거나 비중이 크지 않은 분들은 털어버리세요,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만 삼천 원까지 무너졌어요. 지금 와서 털라는 말이 정말 비중 축소하라는 말이 도저히 나오지가 않더라고요. 일단 차트 한번 볼게요. 월요일날 이렇게 육 퍼센트 하락을 전일 육 퍼센트 상승으로 메꿨고요. 지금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구백사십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가두리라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. 어, 개인 투자자분들이 빠져나가지도 못하게 또 주가를 이렇게 방어하면서 흘러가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했습니다. 천천히 오늘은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만 팔백 원은 절대 이탈하면 맛이 나쁘다라고 얘기 드린 이유가 류광지 회장의 주담보죠. 주식, 주식담보대출 백사십 퍼센트 비율 유지했을 때 만 팔백 원 이하로 내려가, 내려가면 반대 매매 리스크가 있다. 물론 뭐 추가 담보를 넣을 수는 있겠죠. 근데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만 팔백 원을 일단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고, 아마 다음 주 지금 디데이 십 일이라고 제가 썸네일에 적은 이유가 삼십일 일 날 만약에 주총을 한다면 칠 거래일 이전에 감사 보고서를 내야 되잖아요. 그럼 그게 이십일 일이에요. 오늘 포함해서 딱 십 일 남았거든요. 물론 웬만한 종목들은 오늘부터, 전일부터 감사 보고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십오 일 전후로 대부분 간보를 다 냅니다. 근데 금양은 제가 생각했을 때 작년처럼 날짜를 꽉 채워서 낼 확률이 일단은 높아 보이고요.
차트는 잠시 뒤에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. 어, 전일과 오늘 의미 있는 뉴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첫 번째로는 뭐 휘청이는 금양, 기회 발전 특구 차질 우려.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그 부산 쪽 기회 발전 특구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공정률이 팔십오 퍼센트 단계에서 공사가 전면 중단됐다. 시공사 건설대금 약 이백구십억 원을 지급하지 못해 협력업체 공사대금까지 줄줄이 밀렸기 때문이다. 아직까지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. 가장 시급한 부분이 여러 번 강조드렸을 거예요. 자금 조달이다. 돈 들어올 때까지 신규, 그 다음에 물타기 금지라고 제가 한 두 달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드렸을 거예요. 그리고 전일 어, 감사 의견 걱정됐는지 어, 십 년 연속 적정준 회계법인에서 감사인 교체했다. 삼 일에서 제가 교체했다고 주말 영상에서 올려드렸습니다. 이렇게 주말 영상에서요. 지난해 삼 일에서 계속 이 년 연속으로 계속 기업 확신이 좀 불확실성이 있다, 이런 얘기 때문에 어, 이제 담당 임원의 전 직장인 한울로 교체했다. 어, 그리고 한울 같은 경우 이렇게 적정을 잘 주는 회계법인이다. 그래서 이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번 감사 보고서는 그래도 적정, 그러니까 비적정이나 의견 거절은 나오지 않을 거다. 왜냐하면 지금 그냥 액면으로만 봤을 때 숨겨진 부분은 저는 모르죠. <laughs> 근데 뭐 자본 잠식이라든지 이런 부분 아니거든요. 적정이 될 거다. 근데 뭐 적정은 당연한 건데 이걸 걱정하는 것 자체가 참 슬프지만 그래도 적정을 받을 거다. 대신 지금 관리 종목 좋은 글씨는 어차피 딱지가 붙었잖아요. 문제는 자금 조달입니다. 자금 수혈, 투자 유치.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최근에 외인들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뭔가 정보를 알고 해외, 어, 투자 유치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알고 움직이는 거 아닐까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긍정적인 회로를 돌려봤을 때요. 근데 이건 내 피셜일 뿐인 걸로 보입니다. 음, 그리고 제가 최근 들어서 지난주부터 한 일주일 전부터 이제 조기 대선 관련 종목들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정치적인 성향 다 빼고요. 저도 고향이 부산이에요. 네. 그리고 초중고 대학을 다 영남 쪽, 부울경 쪽에서 나왔습니다. 근데 그런 정치적 성향이나 제 지연, 학연 이런 거 다 빼고, 네, 조기 대선 관련 테마가 자금이 몰릴 수 있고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이다. 오해는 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네이버에 그냥 조기 대선 관련주 치면 다 나와요. 종목들은.
그런 거 가지고 또 시비 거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뭐 다 아는 내용. 근데 다 아는 내용인데 왜 수익을 못 내세요? <laughs> 네, 네이버에 치면 올라갈 종목 다 나오는데 어떤 종목을 언제 타이밍에 어디까지 볼지, 그리고 만약에 상승이나 하락을 했을 때 버틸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네, 알려드리기 위해서인 거지. 아니, 조기 종목, 조기 대선 종목 네이버에 치셔가지고 알아서 골라 잡으세요. 이 말은 개나 소나 다 하죠. 그래서 혹시라도 조기 대선 관련 종목 제가 많은 종목 뽑아놓은 건 아니에요. 딱 두 종목, 한 종목은 얼마 전에 또 알려드렸잖아요, 영상에서. 궁금하신 분들은 이 구독자 설문조사 영상과 댓글 상단에 있죠. 클릭하셔가지고 한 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. 정치적 입장 떠나서 주식 관점으로만, 그리고 저희 채널에 그냥 하고 싶은 이야기 편하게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. 여기 적어놓은 말은 제가 영상에서 다 녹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자료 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. 그리고 조세일보, 작년에 조세일보 제가 욕을 좀 많이 했어요. 워딩이 너무 세다. 언론으로서 얼-, 뭐 월요일 날에는 한 언론사에서 뭐 상장 폐지 실질 검사 들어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직 확정도 안 됐는데. 근데 언론을 다 믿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예전에 언론사 출신이고 기자 출신이지만 언론사는 대부분 정론직필은 없어요. 다 돈에 움직입니다. 뭐 모든 기업들이 다 돈에 움직이잖아요. 그냥 광고를 받냐 못 받냐 이 부분이고요. 그래서 제가 조세일보에 광고 안 줬냐 이런 우스갯소리도 했었습니다. 근데 워딩이 그렇게 세지는 않더라고요. 뭐 금양 구십이 퍼센트 하락에 관리 종목 지정받았고 투자자 탄식이다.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. <laughs> 이게 뭐 새로운 거라고. 제가 영상에서 다 다뤄드렸던 내용이라. 그리고 경영진의 큰 분노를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실적 부진에 뭐 주가 폭락해서 사면 초과다. 뭐 다 아는 내용이라 굳이 뭐 새로운 내용은 전혀 없더라고요. 최근 들어서 새로운 내용이 전혀 없었습니다. 아, 그리고 금양에 대한 개인 투자자 오십팔 세 우리나라 배터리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금양 또한 사업성이 좋을 것으로 생각해 주식을 샀다. 좀 빠졌어도 상황이 바뀌면 반등할 거라는 기대감. 주식을 팔지 않았다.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거죠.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요랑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뭐 경영진 행태에 분노를 느낀다 이런 목소리도 들리고요. 뭐 제 댓글에도 똑같은 내용 달리다 보니까 별다른 뉴스가 사실 없었어요.
그리고 제 채널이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. 어, 별 내용 없네, 뭐 잡다한 이야기만 하네. 어, 저 항상 잡다한 이야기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아, 제가 정답을 제시해 드리는 사람은 아닙니다. 왜냐면 신도 모르는 주식 투자에서 앞으로 이렇게 될 것입니다. 이 감히 제가 어떻게 얘기하겠어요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, 그리고 이럴 확률이 높다 추론할 수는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최선의 시나리오와 최악의 시나리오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최선의 시나리오는 일단 최대한 빨리 감사 보고서 적정이 나오는 거죠. 왜? 여기에 대해서 우려가 많으니까요. 적정이 나온다면 이 만 천, 아, 만 팔백 원이죠. 이탈하지 않고 지금 만 삼천 원대, 만 이천 원대 지켜주면서 감사보고서 적정이 어마어마한 호재는 아니에요. 그래도 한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정도는 불안감이 이렇게 떨어졌잖아요. 불안감에, 불안감을 메꿀 수 있을 정도로 직전 저점 요 라인까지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적정 이후로 가장 큰 이, 이제 부분이 자금 수혈이잖아요. 근데 자금 수혈이 제가 걱정되는 이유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 상태에서 당장 돈을 뭐 삼천억, 사천억 마련하기가 어려워요. 제가 예전 영상에서 지금 주식수의 발행 주식 백분의 삼십 정도면 지금 주가면 이천억대 정도밖에는 모집을 못합니다. 회사가 그럴 바에야 그러면 유상증자를 철회하지는 않았겠죠. 그 돈 때문에. 그러면 주가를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발행 한도를 증가해야 되는데 그럼 주총 이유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. 그런데 여기서 문제. 회사는 오월 준공을 약속했습니다. 제가 인터배터리에서도 물어봤어요. 지금 준공 언제 되냐? 어, 오월 말 정도 생각하고 있다. 어, 그러면 준공식 열리겠네? 어, 열릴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자금 조달도 물어봤어요. 근데 뭐 언론 내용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. 열심히 유치하고 있다. 삼월까지 자금 조달을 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언론 뉴스에도 나왔어요. 삼월까지. 삼월까지 지금 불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십구 일 정도 남았어요. 여기서 토요일 빼고 나면 진짜 며칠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저는 삼십일 일 만약에 주총이 열리면 삼십일 일 이후로 자금 조달이 될 걸로 보이는데 그러면 준공시일이 미뤄질 수도 있고요. 자금 조달이 일단은 된다는 전제 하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가끔씩 이제 안티라고 하자. 안티하고 찬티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그대로 글을 싸지르는 분들이 많아요. 뭐 되겠냐, 뭐 상장 폐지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 상장 폐지 확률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양은 코스피 종목입니다. 코스피 종목은 웬만해서는 상폐 잘 안 돼요. 상폐 안 됩니다. 네, 웬만해서는요. 왜냐면 최근 아이피오 상장이 엄청 어려워졌다는 뉴스를 계속 보이실 거예요. 물론 금양의 자회사인 에스엠랩의 상장도 어려워진 게 맞고요. 악재죠. 그래서 코스피 종목은 퇴출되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. 근데 이것도 가능성일 뿐이지 최악의 시나리오도 있습니다. 일단 최선의 시나리오 계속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일단 가, 적정이 나오면 이 정도 수준까지 복귀가 좀 나올 수 있고요. 여기서 자금 조달 플러스 삼월 십육일부터 어디 갑니까? 몽골 가잖아요. 근데 큰 기대 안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몽골에 대해서. 근데 뉴스는 나올 거예요. 이슈는 나온다. 주가는 뭘로 움직이죠? 아래든 위든 수급, 돈으로 움직입니다. 그럼 이 돈, 거래량, 수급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명분이 필요해요. 명분이 뭐냐? 뉴스죠, 뉴스. 이슈, 뉴스. 그럼 이 뉴스가 나오면 주가가 아래든 위든 움직일 거잖아요. 근데 금양은 지금 주가가 거의 뭐 바닥 이하로 지하실 뚫고 내려왔습니다. 악재는 이제 둔감해졌어요. 호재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. 물론 반대로 공포감이 있기 때문에 별거 아닌 악재에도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. 패닉셀이 나올 수도 있다. 근데 이 부분은 저도 예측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적정 나오고 자금 유치 플러스 아까 말씀드린 어, 몽골 광산 이슈가 나온다면 어, 어느 정도 복귀는 가능하지만 큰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타기 금지. 반등 시에는 비중 축소는 여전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뭘까요? 아, 당연히 감사보고서 한정이라든지 비적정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. 허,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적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도 적정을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다. 어, 왜냐면 회계감사까지 바꿨잖아요. 만약에 여기서 안 나오면 회사는 뻘짓한 거죠. 뭐 비적정 나오면 그 뒤에 최악의 시나리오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자금 조달 안 되겠죠. 공장 어, 밀리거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최악의 시나리오는 만 팔백 원 뚫고 어, 돈이 없어서 만약에 반대 매매까지 나오면 생각하기도 싫을 정도의 끔찍한 주가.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뭐 장, 이제 바닥치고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런 상승은 나와요. 회광반조라고 하거든요. 회광반조. 어, 뜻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근데 그게 어디서 여기서 이렇게 나올지 아니면 이렇게 나올지는 모른다.
리스크가 있는 건 분명 사실입니다. 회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금양에 대해서 조금만 안 좋은 소리, 조금만 안 좋은 뉴스만 이제 제가 언급을 드려도 왜 이딴 얘기하냐, 주가 떨어지게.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주가는 떨어집니다. 근데 현실을 좀 냉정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전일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. 뭐 영상 내용은 별거 아니었어요. 그냥 초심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제가 금양 영상을 올린 지도 사 개월이 넘었더라고요. 지금 주가가 한 이 퍼센트 정도 계속 뭐 빠지고 있는데 주가가 많이, 제가 금양 영상에서 날짜 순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사 개월 전에 처음 올렸어요. 제가 금양의 첫 영상 썸네일이 그럴싸한 계획은 있다. 악재 맞기 전까지는. 타이슨이 얘기했죠. 누구든 그럴싸한 계획은 있다. 처맞기 전까지는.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당시 주가가 사만 원대 중반이었습니다. 그리고 유상증자 정정공시, 그리고 워딩이 조금 셌어요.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? 긴급 거래정지 상폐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. 사천억 무상증자에도 숨은 속내다. 워딩이 다 세죠. 약간 부정적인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워딩에서도요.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드리다 보니까 아, 너무 부정적인, 저도 치우, 치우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영상 찍고 아, 너무 치우쳐서 생각하면 영상을 안 올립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장 마감 이후로 새로운 이슈라든지 어, 이런 부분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